시험관 아기 시술, 혹시 특정 시기가 성공에 더 유리하다면 믿으시겠어요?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임신 성공률이 계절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따뜻한 봄과 여름철이 겨울보다 성공률이 훨씬 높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중국 광시성 병원이 천백칠십구 명의 여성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특히 여름철에 장기요법으로 시술받은 경우 겨울보다 임신 성공률이 약 두 배 가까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봄철 성공률은 겨울 대비 칠십오 퍼센트, 여름은 오십삼 퍼센트 더 높았죠. 연구진은 기온이 이십칠 이 칠 도일 때 가장 높았으며 햇볕을 통한 비타민D 합성이 난포 발달과 착상 등 생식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이 흥미로운 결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